네, 감사합니다. 어, 영등포 공유원탁회의 이소주 전 위원장님의 얘기를 들어봤고요. 어, 또 토론 시간에 좀 더 그 영탁의 운영의 어, 규정이나 방향, 실질적인 논의했던 부분들 좀 더 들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지금 아름답고 쾌적한 재미있는 문화도시 시나미 강릉, 강릉문화민회 구성 운영과 협력 과정을 최진영 강릉문화민회 운영위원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진영, 최진영 위원장님, 위원님.
네. 아, 네. 지금 방금 소개받은 강릉문화민회의 최진영 운영위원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저희는, 저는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아름답고 쾌적하며 재미있는 문화도시 시나미 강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어, 저희 문화민회가 어떻게 설립이 됐는지 과정을, 어, 제 개인의 경험에 비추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먼저 보시는 페이지에 보면은 문화도시 시나미 강릉이라는 로고가 있고요. 어, 제가 시나미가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보통 이 시나미 강릉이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조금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시나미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이제 천천히, 어, 시납으로 가자라는 얘기인데, 어, 저희 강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생활적인 문화적인 색채가 상당히 좀 보수적이고, 어, 폐쇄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어, 대부분의 평가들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문화도시 활동과 문화민회 활동을 통해서 조금씩 강릉이 변화되는 모습들을 만들어가자, 이런 의미로 시남이라는, 어, 뜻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강릉을 얘기하기 전에 강릉의, 어, 역사라든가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강릉은 구석기 시대부터 강-, 이 한반도의 역사가 시작된 시절부터, 어, 사람이 살고 있었고요. 모두 다 알다시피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대관령이라 태백산맥이 막고 있는, 어, 조금 폐쇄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자연 환경을 또 단점으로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음, 근래 동계올림픽을 치르면서 사회 간접 자본들이 늘어나고 케이티엑스라든가 이런 교통시설들이 늘어나면서 이 부분이 상당히 깨지고 있는 듯한 느낌들을, 어, 저 스스로도 많이 받았었습니다. 특히, 어, 강릉과, 강릉과 서울을 연결하는 케이티엑스가 한 시간 반 정도의, 어, 그 시간적인 거리를 단축해 준 것을 보고 저는 사실 이, 이 문화적인 소통이 엄청난 교류 활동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을 좀 직감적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었고요.
어, 상당히 뒤통수를 맞은 듯한, 깨는 듯한 그런, 어, 느낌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변화들이 지금 오늘 얘기하고 있는 문화도시로의 발전되는 상황들의 근간이 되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릉 문화민회, 문화도시를 만들고 그곳의 주인으로서 살아갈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인공이고 그게 강릉 시민이 되겠죠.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시민들이 문화도시 강릉에 살고 향, 이 문화를 향유해야 되는데, 사실 저도 이 문화민회 활동을 하기 전에 문화도시가 뭔지 이런 성격들에 대해서 크게 규정, 스스로 규정을 하거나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 천천히 살펴보니까 사실 별게 없더라고요. 다양한 문화를 다양한 사람들이, 어, 스스로의 공간에서 재밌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드는 것이 문화도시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런 것들이 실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명문화되어 있더라고요. 음. 이것들을 어떻게 강릉에서 일구어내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어, 관심을 갖게 됐고요. 어, 이 문화민회라는 좋은 기회를 통해서, 어, 같은 활, 같이 활동을 하면서 스스로 성장을 하고, 어, 강릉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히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강릉 문화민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드렸습니다. 아마 뭐 지금 얘기, 먼저 얘기해 주셨던 영등포의 사례라든가 또 다음에 말씀해 주실 성북구 사례, 기타 등등 여러 지자체들에서 하고 있는 이런 시민 모임, 그 영, 같은 것들도 다 이 비슷한 부류의 성격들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앞에 그 영등포 이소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부분을 듣고 보니까 조금은 이제 그 구성 과정들이 결이 조금 틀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뒤에, 어, 실제 저희가 활동했던 사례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 틀렸던 결이 어떤 것들인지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큰 맥락에서 보자면은 틀릴 것이 없겠죠. 그러나, 어, 구성 과정의 처음, 어, 시작점이 아마 조금 틀렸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을 뒤에 진행하면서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립니다. 어, 문화민회의 추진 경과입니다. 어, 지-, 아, 지금 제가 잠시만요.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추진 경과에 보면은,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구, 어, 십구 년 오월 달부터 이 문화민회라는 밴드가 통해서 어, 인적 구성원들을 규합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때만 해도 이것이 어떤 조직으로 커나갈지에 대한 어, 그림이 크게 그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에 본 문화민회 저희 이제 구월 달에 창립 총회까지의 과정을 한 두세 가지 정도로 어, 정리를 해놨는데요. 그 안에 보면은 뭐, 어, 작당모의라든가 도시탐사대라든가 라운드 테이블이라든가 이런 저희가 활동을 했던 부분들이 간략하게 언급이 돼 있고요. 그 내용, 그, 어, 그 내용들을 통해서 조금씩 문화민회가 자라갔던 것 같습니다. 특히, 어, 이 제가 뒤에 사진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작당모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스무 개 팀의 그 사업을 신-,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대략, 대략, 어, 추산을 해보니까, 어, 총 인원이 약 이백 명 정도가 활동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 도시탐사대 같은 경우는 전, 전체 뭐 커피라든가 경관이라든가, 어, 뭐 주전부리라든가 이런 여섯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어, 총 팔십삼 명이 참석을 했고, 어, 총 이백팔 곳에 대한 도시탐사를 진행을 하고 그것을 아카이빙을 했습니다. 어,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지금 이 인원들이 모여지고 있는 것들이 차근차근 저금하듯이, 예, 이 문화민회 회원들이 모집이 됐고 스스로 특별한 활동이 없이, 예, 인원이 차 있어 차 왔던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아마 어제 기점으로 약 칠백이십 명 정도의 회원들이 모여졌고요. 예, 그 내용들을 뒤에 어떤 활-, 이 활동들이 어떻게 더 진행이 됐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문화도시 포럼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사실은 문화민회를 만들고 아마 그리고 문화도시 지원센터가, 어, 생기고 나서 처음, 음, 시도됐던 시민과의 연결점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처음에 문화도시 포럼, 뭐 강릉 백인, 백인의 토-, 대토론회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 제십 회, 어, 제십 차 포럼까지 지금 연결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뒤에도 다른 프로그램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문화민회 그리고 이 문화도시 지원센터가 또 문화도시를 준비하면서, 어, 제가 가장 놀랐던 것들은 이런 기존에 없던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계속 지속성과 연결성을 가지고 진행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이 시민들에게 되게 큰 힘이 됐고요. 많은 공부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강릉 외에서 다른 경험이 없어서 뭐 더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포럼을 통해서 강릉의 많은 의제들이 화두가 되고 사람들 이 뭐라 그러, 뭐라고 얘기할까요? 사람들 사이에 얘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이것들을 느꼈을 때, 어, 뭔가 바른 모습, 지금까지 좀, 지금까지와는 좀 틀린 모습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어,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어, 이, 이 좁은 서울이나 이런 대도시와는 좀 틀리게, 어, 강릉을 비롯한 소도시, 특히나 약간 이렇게 좀 폐쇄적인 형태의 도시 같은 경우는 사람들 앞에 나서, 나선다던가 자기의 의견을 표시하는데 상당한 어려움들을 보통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문화도시를 준비하면서 포럼과 작당 모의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런 어떤 벽들이 깨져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실제 그것들이, 어, 이 시민사회에서 많은 반향을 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신 요 다음 페이지까지 같이 한번 같이 넘겨주실까요? 네, 지금 아, 이 두 페이지는 이제 그 문화도시 지원센터를 통해서 문화민회와 함께 라운드 테이블을 진행을 했던 자, 어, 장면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 테이블은 제가 그 현재 삼십삼 회차까지 지금 진행이 됐고요. 아마 아주 여러 가지의 소소한 문제들까지 건드리면서 시민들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주고 서로 공론의 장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환경 문제에서부터 뭐 그 어떤 사회적 약자의 얘기까지 모든 얘기들이 나오고, 여기 참여하신 분들을 보면은 가장 많은 얘기를 듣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죠. 어, 이게 이런 모임, 이런 행사들을 강릉에 와서 처음 접했다라는 얘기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왜 지금에서야 했을까? 이런 얘기, 이런 반응들이 오고, 실제 여기 대략 한 회차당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음, 한 십오 명 내외쯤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렇다 그러면 상당히 많은 연인원을 여기서 동원하고, 그 여기에 오셨던 분들이 결국은 문화민회로 또 유입이 되게 됐죠. 네, 다음 페이지. 어, 여기 네트워크 창의 파티는 기-, 어, 이런 일반 시민뿐만 아니라, 어, 기존에 강릉에서 예술, 예술계 문화활동들을 하고 있는 그 파편화된 여러, 여러 인적 구성원들을 좀 프리한 자리에서 만나보, 만나서, 어, 연결고리들을 좀 가져보자라는 뜻에서 네트워크 창의 파티를, 어, 지속적으로 아마 제 기억으로는 아마 분기별 거의 계절별로 하지 않았었나 싶은데요. 음, 자, 가장 자연스러운 형태에서 가장 많은 그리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만남의 장을 갖다 보니까 이 안에서 이 round table과 네트워크 창의 파티를 통해서 스스로의 팀들이 결성이 되기도 하고요. 어, 스스로 조직화되는 힘들을 누가 어, 강압을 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먼저 말씀드렸던 작당모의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어, 총 스무 개 팀이 활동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팔십 세 이상 되시는 노인분들부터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가장 어렸던 친구가 어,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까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뭐 가장 많은 인원을 가지고 활동했던 팀은 약 백삼십 명 정도의 어, 인원을 가져, 가지고 있었던 강원 자, 네, 강릉 자수, 어, 서포터즈 분들이 예, 인원을 많이 차지해 주셨는데요. 그분들을 제외하고도, 어, 꽤 많은 분들이 이 활동을 통해서 또 문화민회와 접속을 하게 되고, 이 안에 이 팀들 중에 대부분들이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네트워크 창의 파티라든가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로 규합된 그런 시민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강릉 곳곳을 샅샅이 살펴볼 수 있는 여섯 개의 탐사대. 이건 원래 사실은 올해가 이 회차고요. 작년에 어, 먹거리에 대해서도 한 번을 더 했었습니다. 그래서 총 이백여덟 곳 팔십삼 분이 참석을 했고요. 사실 뭐 검토된 곳까지 얘기하면 약 사백 곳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아카이빙 작업을 통해서 강릉을 속속들이 알 수 있고 그 관-, 서로 시민들의 관심사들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서, 어, 규합된 인원들을 이 문화도시를 만, 그 문화도시로 힘을 집약하기 위해서 이번 구월 달에 저희가 이제 총회를 소집을 했고요. 이 초-, 총회를 통해서, 어, 문화민회가 이제 정식으로 창립을 하게 되는 과정까지 왔습니다. 다음 페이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이 정관을 만들고 창립된 이후에 제일 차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임원, 그 운영위원들을 선출을 했습니다. 총 이십오 명의 시민들이, 어, 운영위원으로 선출이 됐고요. 어, 이 선출된 이십오 명의 운영위원들이 스스로 다시 제, 다, 어, 투표를 통해서 운영위원장과 세 개의 분과위원장들을 네, 선출을 했습니다. 운영위원장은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박경란 선생님께서 맡게 되셨고요. 참 고무할 일은 그 세 개의 분과위원장 중에 한 분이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이 분과위원장으로 선출이 됐다는 것이 대단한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에도 말, 전주에도 말했다시피 상당히 어, 보수적인 그런 판에 지배하고 있던 강릉에서 네, 고등학생이 스스로의 의견을 개진을 하고 그것들을 어른들이, 예, 성인들이 받아들여서 어, 위원장으로 선출했다라는 것은 강릉의 미래가 예, 조금 더 젊어질 수 있고, 그리고 그것들이 그 젊은 사람들의 의견들이 문화민회와 문화도시지원센터로 모여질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됐고, 그것이 여실히 증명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 네, 문화도시 추진 체계인데요. 요거 이 도식은 누구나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화도시지원센터와 문화민회가 어떻게 어, 거버넌스를 형성하고 그 밑에 어떤 그 workgroup들을 대, 가지고 활동할 것인지를 개략적으로 말, 어, 보여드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문화민회는 세계분과위원회까지 구성이 돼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아마 미래의 형태가 될 것 같은데, 음, 다음 그 내년도 사업을 계획하면서 이런 여기 보여드리는 이런 워킹 그룹들을 잘 구성을 하려고 지금은 계획을 세우고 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네, 아름답고 쾌적하고 재미있는 강릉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제가 가장 관심을 받던, 뒀던 것을 보면은 강릉은 이미 아름답고 쾌적합니다. 그러나 즐거운 도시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문화도시, 문화민회, 문화도시지원센터가 같이 활동을 하면서 상당히 젊고, 어, 즐거운 도시로 변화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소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것이 강릉을, 강릉이 계속 지향해야 될 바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의 발전 방향인데요. 아마 여기 보시는, 보면은 문화민회의 총원을 이만 명까지 확대하겠다라고 처음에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꾸준히 그, 그 시기를 향해서 달려갈 것이고요. 내년에는 올해 칠백이십 명의 회원들과 사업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네, 조금 더, 어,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아, 네, 마지막 장이네요. 어, 저희 문화민회 운영위원 중에 한 분의, 어, 에스엔에스에 있는 글입니다. 강릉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글이라서 저 마지막에 실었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 잠깐 그 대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이 변하고 있다. 아름답고 쾌적하며 재미있는 동네 문화도시 강릉. 시민들이 스스로 나서서 강릉을 새롭게 디자인하고 있다. 네. 나는 지난 두 달 동안 지역의 젊은 작가들과 함께 문화공간, 맛집, 카페, 작가들의 공방 등 백오십여 곳을 탐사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가장 밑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시민들이 주도하는 문화민회를 만들었다. 스물다섯 분의 운영위원회도 자율적으로 위촉하였다. 놀라운 것은 운영위원장이 문화부 기사 출신의 여성위원이 당당하게 입후보하여 당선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십팔 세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환경운동과 차별금지 공약으로 과감하게 어, 입후보하여 압도적으로 표를 받아 당선되었다는 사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입니다. 지금 제가 뭐 십오 분 동안 길다면 길 수 있는 시간 동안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강릉이 변화할 수 있는 계기가 이 문화도시라는 틀 안에서 만들어졌다라는 것이 가장 큰 소득이고요. 이 문화민회가 앞으로 지향해야 될 점입니다. 아직 문화민회, 강릉 문화민회는 이제 막 생겨난 조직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제 성과를 향해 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어, 이런 앞서갔던 선배분들의 조직들의 이야기와 사례들을 많이 발굴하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강릉에서 잘 접목해서 강릉만의 어, 시민조직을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네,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